네, 안녕하세요. 인민공화국 구독자 여러분, 인민공화국의 민입니다. 어, 다음 주에, 다음 주 맞지? 월화수. 어, 다음 주에 웨딩 촬영이 있어가지고 머리가 좀 많이 지저분해서 원래 저번 주에 머리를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확진이 돼서 못하고 오늘 머리를 하러 가요. 바버샵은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전주의 더스틴 바버샵이라고 사장님이 잘한다고 리뷰 후기가 많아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오늘도 저희 붕붕이와 함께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원래 여섯 시 예약인데 사장님이 한 삼, 사십 분 정도 빨리 와줄 수 있냐 그래서 지금 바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. 다섯 시 십 분입니다. 시간 맞춰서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도착했습니다. 여기 앞에 효림 주차장이라고, 여기가 바버샵 전용 주차장이라고 해서 주차 공간이 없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저기 효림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. 여기 대로변에 이렇게 있어요. 근데 분위기는 굉장히 좋고 뭔가 인테리어도 깔끔해서 뭔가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약간 일반 미용실이랑 확실히 느낌이 달랐어. 약간 일반 미용실 가면은 어, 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스타일 찾으세요? 막 이러는데 약간 스타일이 확고하시더라고. 아, 근데 진짜 멋있었어요. 이게 지금 완전히 머리를 뒤로 다 넘겨달라고 했는데 요거를 이제 요런, 요런 식으로 앞으로 이렇게 내려서도 스타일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아, 굉장히 만족스러운 바버샵 후기가 됐네요. 약간 살면서 바버샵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, 너 바버샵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러운, 네, 후기가 되었습니다.
다음 주에 웨딩 촬영이랑 어, 홀 예약이랑 웨딩 홀 예약이랑 또 상견례랑 또 당장 다다음 주에 또 회의가 있어가지고 서울을 또 올라가야 되는데 좀 굉장히 바쁜 한 주가 될 것 같아요. 어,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일상에 이런 재밌는 경험, 일이 있으면 영상을 많이 남기려고 하는데 저번 주에 코로나 확진이 돼가지고 뒤늦게 또 일주일 동안 집에만 그것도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 이게 보통 한 이, 삼 일 정도 있으면은 괜찮아진다고는 하는데 저는 거의 한 오 일, 육 일 정도까지는 계속 아팠던 것 같아요. 이번 주에 정신을 차려서 또 이렇게 바버샵도 갔다 오고 이런 또 경험을 해보네요. 다음 주에 또 웨딩 촬영이랑 뭐 코로나 확진 때문에 이거 교정기도 못 뺐어. 다음 주에 교정기 빼러 갑니다. 일단 교정기도 빼고 홀 예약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또 많은 영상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다음 주에 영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